안녕하십니까. Righteous soul TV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유튜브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움 주셔서 이제 구독이 한 360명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송가인 가수님이 그 화두잖아요. 송가인 가수가 우리를 힐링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러 그 매체라든지 그 송가인 가수님이 보면서 그 어게인들이 다 힐링해 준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그 아픈 사람도 낫고 우울증도 치료가 되고 뭔가 송가인 가수님의 노래를 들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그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저는 이제 뭐 제가 뭐 특별히 한 게 아니라 그러한 이야기들을 좀 모아서 정리해서 송가인 가수님이 왜 우리를 힐링해 주는가에 대해서 조금 오늘은 이제 그 여러 가지 분산됐던 것을 집합도 좀 정리 정돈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송가인 가수님은 원래 뭐죠? 저는 그 송가인 가수님 아버님께서 말씀하신 그 인터뷰에서 들은 건데, 우리 딸 조은심은 노래도 잘하지만 동료들 챙기는 것이 더 잘한다, 이런 이야기를 한 거 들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참 기분이 좋아지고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이런 게 있거든요. 운칠기삼이라는 게 있습니다. 운이 7이고 기가 3이란 말은 뭔가의 그 좋은 성품과 좋은 에너지가 7이고 그 다음에 그 분야의 어떤 기술력이 3이란 뜻입니다. 아무리 기술이 좋다 할지라도 운이 안 좋으면, 혹여나 자기가 싸우는 복이 없다고 하면, 그렇다면 그 자기 그 기술로서 그 사업을 성공하거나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지를 않습니다. 송가인 가수님께서 이제 노래도 잘하고 그 무제 연습을 했겠죠. 그 국악도 노래도 국악 창법이 트로트에 들어와서 가슴을 떨리는 것도 있죠. 그거는 기가 되겠습니다. 운 7이 아니라 기 3이 되겠죠. 그래서 송가인 가수님을 하게 되면 뭔가 그 착하다, 그리고 그 다른 사람에게 배려한다, 그리고 이제 TV에서 좀 노출이 많이 됐지만 동료들에게 잘해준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은 어떤 사람이 성장할 때 그 남을 도와주고 또 남과 함께하고 남의 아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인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결국은 조금 더딜지는 모르지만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성공하게 되죠. 결국은 송가인 가수님께서 그 뭐죠, 국악 이제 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하셨고, 그 다음에 국악학과를 갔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래를 시작했는데, 전체적 노래로 하는 게 상당히 많은 내공이 쌓여 있었겠죠. 이제 트로트 가수로 전향해서 이제 아픔도 있었고, 그런 이야기를 송가인 가수님께서 많이 하셨습니다. 어찌됐든 송가인 가수님은 큰 장점은 노래를 잘합니다. 제가 최근에 영호남 콘서트를 봤는데 참 잘하대요. 어찌됐든 나오는 가수보다 한 급이 높대요. 그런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송가인 가수님 국악 기본기가 탄탄하기 때문에 어떠한 마음을 때리는 그러한 기술력이 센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운칠기삼에서 기에 해당되는 거죠. 그 다음에 송가인 가수님 동료를 아끼고 도움을 주는 천성이 고운 송가인, 이거는 운에 해당되겠습니다. 복. 일상 살면서 어떤 행위가 끊임없이 어떤 복이 쌓여가는 것이죠. 동료를 아끼는 것, 도움을 주는 것, 그 자체가 복이고, 그다음 천성이 이로운 것은 본성이죠. 그러니까 좋은 성품으로 태어났고, 그래서 그 성품대로 살아주는 게 송가인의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운칠기삼에서 운에 해당되고, 그 운이라는 게 에너지거든요. 그 에너지를 이제 노래를 듣는 사람과 어게인과 송가인 팬들에게 나눠주는 것이죠. 그 세상 사람들에게 운이라는 것은 에너지거든요. 따뜻함이거든요. 그 따뜻함은 이제 이렇게 방을 데우는 것처럼 노래를 부르게 되면 노래를 듣는 사람을 데우는 거죠. 그래서 그 송가인 가수는 그 마음이 따뜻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까지 그 뭔가 홀로 그 독방이라든지 아파트에서 각자 갇혀서 있는 사람들에게 우울했죠. 그 우울한 사람들에게 송가인이 나타났고, 송가인 노래를 듣고, 송가인이 TV에 하는 행실을 보고, 송가인이 그런 어떤 좋은 성품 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개 그 지방 행사 촬영을 보면서도 부산 행사, 불교 행사 같은 경우에 그렇게 많은 사람 나왔을 때 계속 가수가 이렇게 준비해서 여러분은 안전해야 되니까 조심해야 된다. 계속 안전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은 거 보면 송가인님의 그 마음씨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이 그 마음이 따뜻하죠. 그게 참 송가인 가수님 매력점입니다. 송가인 가수님이 이제 그 TV조선에서 그 본선이 아니고요. 그 본선에 올라갈 때 이제 진도 가는 방송을 하죠. 그래가지고 송가인 가수님이 진도 가니까 이제 그 마을 사람들 나와서 그럴 때 송가인 가수님 본방 했어. 그러니까 그러자 이제 마을 사람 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송가인 가수님 이야기도 구구절절 해주잖아요. 마을 사람들이. 물론 시골이기도 하지만 우리 송가인이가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잘했다고 뭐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clears throat> 이야기하죠. 그러면 송가인 가수야 노래 한번 해봐라. 알았어. 아, 그 전에 무슨 이야기 하냐면 송가인 많이 이뻐졌다 그러니까 테레비 나오면 이뻐져. 그 말이 너무 정감이 깊더라고요. 따뜻한 말. 우리 송가인 가수님은 그 사투리를 하면서도 그 뭐랄까 자기의 마음에 있는 그 모든 따뜻함을 전달하는 그런 매우 그 우리들에게 있어서 감사하고 또 기쁜 가수입니다. 그러면 송가인 가수님은 그 어머님이 이제 어머님과 송순단 여사님과 그 아버님인데 아버지도 기타 치고 송순단 여사님도 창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그 부모에게서 뭔가 일종의 재능인 천재성이 태어났고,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의 친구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 저 친구 중에 그 뭐죠 국악 국립 무슨 어떤 국가 민요 뭔가 어떤 그게 다니는 친구가 좀 있는데 그분 저 누구죠? 있는데 그분 말씀이 송가인 가수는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무명시대부터 트로트를 하려고 아침부터 밤까지 엄청 노력한 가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송가인 가수님은 가장 한국인의 정서를 맞은 구슬품 한등이 깔려 있습니다. 이게 그것이 송가인 가수님에게 있었던 게 일종의 한민족의 DNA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송가인 가수님은 그 창도 국악도 트롯도 다 하잖아요. 그런데 그 트롯이나 캉이나 굉장히 그 전부 다 탑입니다. 트롯도 탑이고, 그 다음에 국악도 탑이죠. 그런 거 보면 한국 사람은 국악을 들어서 내면이 울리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트롯을 들어서 내면이 울리는 게 있습니다. 그만큼 송가인 가수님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서에 맞는 그러한 그 노래, 그러한 생각, 그러한 감정, 그런 게 깊이 깔려 있습니다.
더불어 송가인 가수님은 이 세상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도 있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결국은 실패도 성공을 하겠지만 성공하는 과정 속에 있는 사람들이 좌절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그때 그 송가인 가수님은 무명 시절 눈물의 빵을 먹어보았겠죠. 그 송가인 가수 늘 이야기하는 것은 자기는 그 텐트 속에서 그 추운데 앉아 있는데 그 다른 사람은 차 타고 들어온다는 이야기도 하셨고, 그 다음 송가인 가수님은 옷을 갈아입기 위해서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었을 때 그 하정일 아줌마가 문을 뚫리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송가인 가수님의 누구도 도움이 물론 이제 시작은 이제 진도에서 진도 노래자랑을 통해서 이제 연말 결선에 2등 나서 곡을 받고 시작을 했지만 그렇다고 뭐 탄탄대로는 아니죠. 시작을 했다고는 모든 걸 스스로 개척하지만 그런 것들이 얼마나 힘든 거 있었겠습니까? 택시비가 비싼데 이제 택시 타고 가야 되죠. 왜냐하면 그 차가 없으니까. 그리고 시골에는 이제 버스도 없는 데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가장 그 송가인 가수가 성공이 20대가 아니라 30대 중초반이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뭐 대학을 졸업해가지고 그 길을 갔는데 얼마나 초조했을까요? 마음이 매우 초조했죠. 그 초조한 순간을 끊임없이 그 극복한 거죠. 그리고 그러한 초조한 순간 이겨내서 만든 거죠. 이 세상 사람들은 남들이 가는 쉬운 길을 가면 되지 않습니다. 스스로 자기가 정말 힘든 길이죠. 그때 그랬다잖아요. 너 올해만, 큰오빠가 그랬다잖아요. 그 우리 큰오빠 딸이 그랬죠. 우리 그 고모는 우리 아버지가 이제 이번 안 하면 빨리 시집 가라고 그랬을 거예요. 그 여자들은 시집도 가야 되고 얼마나 어려운 시기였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힘든 시기를 극복하고 우리들에게 우뚝 선, 매우 우리들에게 필요한 이 시대에 이 힘든 살고 있는 사람 필요한 위로의 노래와 노래를 해줄 수 있는 좋은 가수가 나타난 겁니다. 그 송가인 가수님의 이제 이야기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송가인 가수의 노래를 듣고 힘들고 슬픈 우울한 것을 벗어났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보면 송가인 가수는 그러한 자기 나름대로 힘든 걸 극복해서 눈물의 빵을 먹고 극복해서 그 힘든 사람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충분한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에게 있어 우리의 힐링 주는 것은 아름다움입니다. 송가인 가수님이 어떠한 미, 어떠한 서양적인 미 그런 개념이 아니고 송가 한복 입고 한복 액세서리 하고 하게 되면 한복 입은 아름다움은 누구를 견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유튜브 하나 했지만 우리 김영애 김영애인지 그 있잖아요. 장금이 그 주인공을 견주어서 송가인이 빠지지 않다는 이야기 한 적이 있는데요. 장금이 주인공과 송가인은 이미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송가인 가수님이 그러한 브랜드 이미지로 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송가인 가수님 노래하고 있는 것은 일제시대 때 그 힘든 그런 노래와 그 다음에 6.25를 그 슬픈 노래를 송가인 깊은 어떤 감성의 노래로 지금 우리 가슴 멍멍하게 힐링해주고 있습니다. 그 경연을 할 때 철조망, 그 뭐죠, 그 미아리 곡인가요? 그때 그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 울고 그런 거 보면 그 6.25의 그 이야기지만 그 슬픈 여자들에게 그렇잖아요. 남편들 잡혀갔는데 그런 그 한을 송가인 가수님의 구구절절한 그 깊은 그 한스러운 노래를 불러줘서 우리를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송가인 가수님은 서민 대중들이 힘이 든 과정을 똑같이 경험했고 30 초반 서울에 월세살이도 했고 뭐 최근까지 월세살이 했죠. 아마 송가인 가수님 돈 좀 벌었겠지만 그래서 자기 집 가질지 모르지만 그거는 송가인 가수님이 유명 가수로 살다 보면 관리를 해줘야죠. 물론 송가인 가수님 돈 벌지 마라 이런 개념은 아니죠. 송가인 가수님께서 일단 TV에 노출이 돼야 되고 그 대중에 노출될 때 멋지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송가인 가수님 월세살이 마음고생도 많이 했죠. 무지하게 했죠. 그래서 그러한 가수이기 때문에 우리 그 마음 아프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 충분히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가수로 성장해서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우리 송가인 가수님은 노래도 잘하고 뭔가 동양, 우리 한국적인 미의 전형적 한국적인 미인이고, 그리고 우리 송가인 가수님은 운칠기삼에서 운이 7이고 기가 3인 전형적인 운이 7이고 기가 3인 동료들을 잘해주고 도움주는 천성이 좋은 송가인 가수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